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데이터베이스와 자료 구조 과목입니다. 어, 이번 단원에서는 이제 자료 구조 쪽이죠. 이백육십일 쪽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료 구조란 무엇일까? 자, 자료들을 어떤 식으로 나열할 것인지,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나열한 것이 좀 더 효과적일까? 어떤 식으로 데이터를 검색하는 방법이 좀 더 효율적일까? 어떤 식으로 어, 데이터를 정렬을 하는 게 더 효율적일까? 여러분이 뭐 엑셀이다, 뭐 다른 응용 프로그램에서 정렬 버튼을 눌러주면 순식간에 정렬이 되죠. 어떤 식으로 어떤 알고리즘을 통해서 정렬이 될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과목이 됩니다. 그래서 자료들을 어, 접근해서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접근해서 처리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네, 그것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는 곳인데요. 여러분이 교재 보시면 자료구조란 자료들을 조직화하고 네, 구조화하는 것이다. 문제 해결을 위해서 데이터 값들의 연산자들이 효율적으로 접근해서 처리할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조직화해서 표현하는 것이다. 자, 이 개념을 알고 있으면 돼요. 뭐 시험 문제 나와서가 아니라 앞으로 이제 자료 구조를 공부를 하면서 이게 도대체 왜 공부하는 것일까 어, 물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자료 구조는 가장 기초적인 과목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자료들을 효율적으로 접근할 수 있을까? 자, 그것에 대해서 공부하는 과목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료 구조에 대해서 이렇게 구분을 해놨습니다. 크게는 이제 선형 구조다, 비선형 구조다. 선형, 비선형 구조다. 선형 구조에는 리스트, 스택, 큐, deque가 있고요. 비선형 구조에는 트리와 그래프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하나에 대해서 이제 여기까지 우리가 공부를 해 나가게 될 거예요. 일단 이 종류는 알고 있어야 돼요. 가장 간단하게 다음 중 선형 구조가 아닌 것은 그런 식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선형 구조는 네 가지나 되고 비선형 구조는 두 가지예요. 어떤 거 외우는 게 편해요? 그죠? 비선형 구조 두 가지를 알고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꼭 기억을 합니다. 비선형 구조, 트리, 그래프. 아, 왜 선형 구조라 그러지? 왜 비선형 구조라 그러지? 배우게 될 거다 그겁니다. 지금부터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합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뭐가 있냐면 리스트가 있어요. 리스트. 네. 리스트 목록이다 그거죠. 네, 리스트 중에서 뭐가 있냐면 어, 선형 리스트가 있습니다. 선형 리스트.
자, 선형 리스트 하면 여러분이 뭐를 생각해 줘야 되냐면 배열이다 라고 생각해 주면 돼요. 배열이면 뭐냐? 배열이 뭐냐? 연속된 공간에 저장되어 있는 것. 연속된 공간에 저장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료들이 저장이 되어 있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연결을 시켜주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데이터가 여기에 저장이 되어 있다. 그 다음 데이터, 그 다음 데이터 이런 식으로 네, 저장되어 있는 것이 바로 배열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배열하면 제일 중요한 거 연속된 공간에 저장이 되어 있는 것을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한 장 넘겨보세요. 이렇게 연속된 공간에 저장이 되면은 무엇이 좋은가요? 접근 속도가 빨라요. 데이터를 가져올 때 바로 옆에서 가져오면 되죠. 이것이 아닌 다른 구조는 여기에 저장이 되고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어때요? 접근 속도가 느리죠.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여기 갔다 해야 되니까. 근데 얘는 어떠세요? 연속된 공간에 있으니까 접근 속도가 빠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됐죠? 기억 장소의 이용 효율이 좋다 그죠? 여러분이 봤을 때 어떠세요? 빈 공간이 보이나요? 안 보이죠? 네, 이렇게 기억 장소 이용 효율이 좋다라는 좋은 점이 있어요. 단점도 있겠죠. 여러분 생각하기에 뭐가 단점인 것 같아요? 네, 삽입 삭제가 굉장히 힘들어요. 이 구조 자체는 무조건 연결된 공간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삽입과 삭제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삽입을 해보자 라는 거예요. 자, 데이터가 다섯 개를 가지고 우리가 구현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다섯 개의 방에 A, B, C, D, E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 여기다가 데이터를 추가하고자 해요. 오 번 방에. 그러면 어떠세요? 오 번 방에 Z라는 값을 우리가 추가하고자 한다 그거요. 그럼 얘 뒤로 밀려나야죠. 밀려나서 얘가 이렇게 옮겨지고 나면 얘가 Z 딱 들어가는 거죠. 이거는 가장 어, 데이터 이동이 적을 때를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가장 적을 때는 몇 번 이동 났어요? 한 번의 이동이 일어났죠. 그럼 가장 많이 일어날 때, 가장 힘들 때는 뭐죠? 바로 이곳에 일 번 방에 데이터를 집어넣을 때 문제가 생기죠. 자, 다시 원상복귀 할게요. 이쪽은.
자, 이렇게 있다라고 했을 때 일 번 방에다가 Z라는 값을 집어넣고자 한다 그거예요. 딱 일 번 방에. 그럼 뒤로 다 밀려나야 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다섯 개의 데이터가 있을 때 다섯 번의 이동이 일어나야 된다. 그죠? 가장 많을 때는. 그러면 평균, 네, 평균 몇 번의 이동이 일어났어요? 이분의 일 플러스 오 번의 이동이 일어났다. 데이터가 n개라면, n개라면 가장 좋을 때는 한 번, 가장 적을 때는 한 번, 가장 많을 때는 n번의 이동이 일어나겠다. 그래서 평균 이분의 n 플러스 일 번의 이동이 일어나겠다라는 거죠. 됐나요? 자, 데이터를 삭제를 할 때는 그럼 어떤 이동이 있을까라고 볼까요? 자, 마찬가지로 데이터가 다섯 개가 있다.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다라고 봤을 때, 자, 이를 제거했어요. 이, 이 제거하려면 데이터 이동 일어나는 거 있나요? 없어요. 네, 그래서 가장 적을 때는 영 번이에요. 자, 그럼 다시 원상복귀. 그럼 A를 지운다. A를 지웠어요. 그럼 A가 비어있으면 안 되잖아. 일 번 자리가 비어있으면 안 되잖아요. 데이터 이동이 일어나야 되겠죠? 몇 번 이동이 될까요? 한번 볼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의 이동이 일어났다. 데이터가 다섯 개 있을 때 가장 많을 때는 네 번의 데이터 이동이 일어났군요. 됐죠? 그러면 데이터가 n개가 있다면 몇 번의 이동이 일어날까요? 영 번, 엔 마이너스 일 번의 이동이 일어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이분의 평균 엔 마이너스 일 번의 이동이 일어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교재에 보면은 이제 배열에 대한 특징 똑같죠. 어, 배열의 각 원소는 배열명과 첨자에 의해서 결정이 돼요. 그래서 A라는 방에 이 이렇게 되면 배열명 첨자 이렇게 된다라는 거고요. 장점은 기억 공간의 밀도가 좋고 액세스가 빠르다. 처리 시간이 빠르다. 단점은 삽입 삭제가 힘들다. 맞죠? 인접 공간에 있어야 된다. 삽입을 하려면, 삭제를 하려면 데이터 이동이 필요한데 몇 번의 이동이 필요하느냐? 삽입을 할 때는 이분의 n 플러스 일. 왜 이분의 n 플러스 일이 나왔는지 알겠죠? 자, 삭제를 할 때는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 평균, 이제 평균이다, 그죠? 자, 됐죠? 이렇게 이제 받고 이제 배열에 대해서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배열을 이렇게 일 차원과 이 차원을 제가 이제 보여드렸어요.
자, 일 차원 배열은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A의 영 번째 방. 자, 첨자가 우리가 이제 옛날 언어는 언어 프로그램 언어마다 첨자의 시작 위치가 다른데요. 지금의 언어, C 언어나 자바 언어는 첨자가 영부터 출발을 해요. 그래서 뭐 다른 음, 조건이 없으면 첨자가 영부터 출발하구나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데이터가 n개가 있었을 때 얘는 A의 영 번째 방, A가 첫 번째 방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일 차원 배열이다 라는 거죠. 그랬을 때 이 A가 뭐가 된다? 배열명이 된다. 자, 여기 있는 이가 뭐가 된다? 바로 첨자가 된다. 그죠? 배열명과 첨자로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이 차원 배열이죠. 이 차원은 어때요? 행과 열이 존재하죠. 그래서 이거는 행이다, 이거는 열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영행, 영열, 영행, 영열, 영행, 일열, 영행, 이열, 영행, 삼열, 그리고 넘어와서 일행, 영열 이런 식으로 돼요. 그래서 데이터를 딱 나열을 하고 예를 들어서 다섯 번째 들어갈 데이터는 무엇입니까? 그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랬을 때 자기가 표를 딱 그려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런 식으로 세워서 몇 번째 들어갈 데이터인지 판단해 주면 돼요. 네, 이게 이제 이 차원 배열입니다. 그래서 원소의 수는 어, 행의 수 곱하기 열의 수죠. 이거 같은 경우는 몇 행? 삼 행의 예, 사열로 이루어진 배열이군요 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볼 것이 어, 연결 리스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열에서는 뭐가 문제였어요? 다른 건 다 좋은데 삽입 삭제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생각을 한 거죠. 아, 삽입 삭제 좀, 좀 쉬운 구조는 없을까라고 생각해서 나온 게 연결 리스트가 돼요. 그래서 이 연결 리스트는 이제 배열에서 삽입 삭제를 할 때 데이터 이동이 필요한데 연결 리스트는 링크 값만 변경을 해서 삽입 삭제를 편리하게 구현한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볼까요? 네. A라는 게 십을 가리키고 있으면 어, 십을 찾아가는 거예요. 십 번째 갔더니 B가 있어요. 자, B가 이십을 가리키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B는 또 삼십을 가리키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 구조가 바로 연결 리스트죠. 다음에 데이터를 가, 있는 곳에 주소를 가리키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삽입을 한번 해볼까요? 삽입. 자, 마찬가지로 Z라는 것을 삽입을 하고자 해요. 자, 여기 중간에다 삽입하고자 해요. 그러면 Z, 얘가 얘를 가리키는 거죠. 예, 예를 들어 Z가 오십 번째 기억이 되어 있다. 그럼 얘를 오십으로 고쳐버리는 거죠. 그리고 Z가 뭐를 가리키게 해주면 돼요? 삼십을 가리키게 해주면 돼요. 이걸 끊어버리고. 이렇게 하면 어때요? 예, 삽입 삭제가 간단하죠? 여기 있는 주소, 연결, 링크 주소만 이렇게 바꿔주면은 해결이 딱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삽입도 쉬웠어요. 삭제는 어떻게 할 것이냐? 자, A가 십을 가리키고요. 자, B가 어, 이십을 가리키죠. 그래서 이렇게 또, 자, 이렇게 이루어진 구조다라고 봤을 때 얘를 지워버리고 싶어요. 그러면 얘만 뭘로 고치면 돼요? 삼십으로 고치면 돼요. 그럼 얘가 이걸 가리킬 거 아니야. 얼마나 쉬워요. 그죠? 이 주위 십이라는 것만 삼십으로만 고치면 얘는 당연히 B는 사라지게 되는 거죠. 네, 이런 구조가 뭐다? 연결 리스트다. 자, 보면은 자, 이거를 볼까요? 이거를 이렇게 이제 에, 메모리에서 데이터가 저장이 되어 있어요. 이십 번지에 해가 있고 이 해는 사십을 가리키고 있어요. 사십 번지에 가봤더니 영이 있고요. 얘는 아무것도 안 가리키고 있어요. 자, 칠십 번지에 문이 있고요. 얘는 이십 번지를 가리키고 있어요. 그럼 이걸 연결 리스트로 한번 표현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자, 문이 있어요. 제일 먼저 문이 칠십 번지에 문이 있는데 얘가 이십 번지를 가리키네요. 그럼 이십 번지에 가봤더니 누가 있어요? 해가 있어요. 해는 사십 번지를 가리키네요. 사십 번지에 찾아갔더니 누가 있어요? 영이 있어요. 영은 아무것도 안 가리키네요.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걸 주어졌을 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연습을 조금 해주세요. 그죠? 네. 그러면 이제 이것과 관련된 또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결 리스트의 장점은 뭐냐? 삽입과 삭제가 용이하다. 네. 희소행렬을 표현할 때 기억장소 이용 효율이 좋다. 희소행렬이 무엇일까? 희소행렬은 뭐냐면 값보다는 영 값이 많은 거죠. 널 값이겠죠? 네, 값보다는 영이 더 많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데이터가 여기만 있고요. 여기는 다 영이에요. 네, 이렇게. 그럼 이 영이라는 필요 없는 값을 표현하기 위해서 배열은 삼, 삼은 구, 아홉 개의 기억 장소를 나열을 한다 그거죠. 근데 연결 리스트는 필요한 것만 이렇게 표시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희소행렬을 표현을 할 때 좀 더 효율적이다라는 거죠. 그럼 단점은 뭘까? 배열에 좀 반대죠. 검색 속도가 느려요. 왜냐면 이제 얘는 여기 찾아갔다 보세요. 여기 찾아갔다, 여기 찾아갔다, 여기 찾아갔다. 그죠? 여기서 일이 갔다, 여기서 일이 갔다, 왔다 갔다 하죠. 그러니까 검색 속도는 느리다라는 거죠.
자, 포인터를 위한 추가 공간이 필요하다 그랬어요. 자, 원래는 주소가 있고 데이터가 있으면 끝이죠. 근데 지금 여기는 뭐가 있어요? 링크 주소, 가리킬 주소가 하나 더 들어오게 되잖아요. 그래서 어, 포인터를 위한 추가 공간이 필요하다라는 거고. 자, 이제 또 세 번째 보면 중간 노드 연결이 끊어지면 다음 노드를 찾기 힘들다 그랬어요. 자, 얘가 이십 번째를 가리키고 있는데 여기서 좀 문제가 생겨서 어, 얘가 어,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 이 뒤에 있는 데이터는 어때요? 다 읽어올 수가 없죠. 보세요. 이십이 얘를 가리키고 얘가 사십을 가리키게 되잖아요. 근데 얘가 없으면 얘를 가리키는 게 없잖아요. 지금 여러분이 세 개의 데이터를 보니까 어, 별로 문제가 안 되는 것 같지만 데이터가 백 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문제성이 커지죠. 뒤에 있는 것은 다 읽어올 수가 없어요. 네, 자기를 가리키는 게 없으니까 네, 그것이 단점이다 그죠. 중간 노드를 끊어버리면, 중간 노드 연결이 끊어지면 다음 노드를 찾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연결 리스트를 좀 변형한 것이 나왔어요. 이 문제점이 있어서 어, 어떤 구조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또 연구를 했겠죠. 그래서 나온 것이 뭐냐? 원형 연결 리스트가 돼요. 그러니까 그림을 한번 볼까요? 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원형 연결 리스트예요. 됐죠? 이거는 뭐냐면 이제 여기 맨 마지막이 널이었잖아요. 그럼 이 널이 다시 맨 앞에를 가리키고 하자. 그러니까 연결 리스트에서 마지막 노드가 리스트의 처음을 가리키게 하자. 이게 이제 원형 연결 리스트가 돼요. 그래서 어, 원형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이 원형 연결 리스트는 이제 에, 탐색을 할 때 특정한 노드가 없는 경우는 무한 루프에 빠질 수 있다라는 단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어, 이중 연결 리스트가 있어요. 보세요. 자, 여기가 분실이 되면 힘들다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서 두 개를 둬가지고 얘는 다음 노드를 계속 가리키는 방식인데 어, 여기는 바로 앞전에 걸 또 가리키게 되는 거예요. 네, 이게 이중 연결 리스트가 돼요. 선행 노드를 알 수 있는 거죠. 누가 나를 가리키는지 알 수가 있는 거죠. 좀 더 복잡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방향 검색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혹시나 링크 포인트가 분실이 되면은 그 역방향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복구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역시나 단점도 있죠. 두 개의 주소를 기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때요? 기억 장소에 낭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리스트의 여러 가지 구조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어, 원형 연결 리스트다, 이중 연결 리스트다, 또, 어, 또 원형 이중 연결 리스트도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배열에 관련된 내용, 연결 리스트에 관련된 내용, 네, 두 가지를 비교해서 네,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어, 스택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스택입니다. 자, 스택은 이제 종종 나왔는데요. 네. 그림을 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러분 교재에 이제 여기를 수정해주면 돼요. 팝입니다. 네. 자, 한쪽으로만 들어가고 한쪽으로는 한쪽으로는 들어오고 또 그걸로 나오는 구조예요. 접시를 쌓아놓는 것이다. 페트병에 있으면 위에 구멍으로 이렇게 집어넣는 것이다 라고 보면 되세요. 그래서 어, 이런 구조로 비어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 쓰레기통에 쓰레기를 넣는 이런 방식이다 라는 거죠. 한쪽에 막혀있는 곳에 뭔가를 집어넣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재를 보면 어, 한쪽 끝에서만 데이터의 삽입과 삭제가 모두 이루어지는 구조다. 마지막에 입력한 데이터가 먼저 출력이 된다. 자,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A 집어넣었어요. 꽉 찼어요. 네, B 집어넣었어요. 그죠? C 집어넣었어요. 들어가는 순서는 A, B, C다. 그죠? 이제 꺼내려고 그래요. 꺼내려고. 꺼낼 때는 뭐부터? 그죠? C부터 이렇게 꺼내줘야 되죠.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간 게 어때요? 나중에 나왔네요. 처음에 들어간 것이 나중에 나왔네요. 맞나요? First in, last out이다. 그럼 반대로 나중에 들어간 것은 어때요? 처음에 나왔어요. LIFO 구조다 라고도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데이터 위치를 지정하기 위해서 top pointer가 있다. 지금 데이터가 몇 개 있어요? 세 개가 있어요. 그러면 가장 위에 거를 가리키는 얘가 top point다. 그죠? 얘는 현재 top point가 얼마예요? 사예요. 그죠? 네, 가장 위쪽에 있는 데이터를 어, 가리키는 게 바로 top point가 됩니다. 그럼 이 스택은 어떤 데서 이용이 되느냐? 인터럽트에 대한 복귀 주소 저장, 산술식에 대한 표현, 함수 호출 이런 데서 사용이 된다. 함수 호출 같은 경우는 어떠세요? 이 A라는 프로그램에서 B를 불렀어요. 그죠? B를 불러서 B는 또 C를 불렀어요. 이렇게. 복귀할 때는 어떻게 하죠? 부를 때는 뭐죠? A, B, C 순서도 불렀어요. 복귀할 때는 C에서 뭘로 가죠? B로 가고 그 다음에 A로 이런 식으로 복귀하게 되죠. 이런 스택 구조에서 이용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이 한 가지 기억을 할 것은 이런 알고리즘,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는 알고리즘을 스택 구조라고 한다 그거죠.
다 메모리 속에 있는 거예요. 메모리의 모양이 어, 이렇게 사각형으로 됐다가 또 이렇게 됐다가 바뀌는 게 아니라 이거는 우리가 이해를 하기 좋게 하기 위해서 그림으로 표현하는 방식이고 그 속에서 이루어지는 알고리즘입니다. 알고리즘을 보면 이건 메모리의 구조는 똑같다 그거죠. 근데 데이터를 어떻게 집어넣고 어떻게 꺼내는 이 알고리즘을 스택 구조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스택 구조에서 이제 스택 구조에 대한 걸 알았죠? 자, 집어넣는 것을 뭐라 그런다? 우리가 푸시한다 그죠? A를 푸시한다, A를 집어넣겠다. 꺼내는 것을 팝이라고 그런다. Pop. A를 꺼낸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최, 가장 높은 곳에 있는 데이터 위치를 top이라고 그랬죠? 이 top이 어떠세요? 들어오는 데이터의 맨 마지막을 가리키고 있죠. 맨 바닥을 뭐라 그러냐면 bottom이다 라고 이제 명칭을 붙여주게 됩니다. 네. 자, 그러면 데이터에 대한 삽입 알고리즘을 보세요. 데이터가 들어가는 방식이에요. 데이터가 자, 이렇게 있으면 자, 현재 데이터가 있나요? 없어요. 네, top point가 뭐예요? 영이에요. 그럼 이제 데이터를 집어넣으려고 그러면 top을 하나 증가를 시켜줘요. 그러면 top이 일이 됐죠. 그럼 얘가 만땅인지 봐야지 돼요. 이렇게 아니면 예, 일단은 else니까 top이 이제 만땅이 아니니까 예, top에다가 stack point top에다가 예, 데이터를 이렇게 집어넣게 된다 그죠. 됐나요? 네. 자, 데이터가 또 들어오려고 그래요. 그러면 다시 또 top point를 이로 증가시켜주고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거죠. 또 하나 데이터가 들어오려고 그래요. Top point 삼으로 해주고 데이터에 삼이 들어오겠죠. 자, 또 데이터를 넣으려고 그래요. Top point를 넣었어요. Top point가 사가 됐어요. 이건 세 개까지밖에 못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n은 뭐예요? 삼이에요. 세 개까지밖에 못 들어와요. 근데 top point가 n보다 커버렸죠. 그럼 더 이상 들어올 수가 없어요. 뭐가 일어났다? 오버플로우가 일어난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돼요. 됐죠? 자, 우리는 뭘 기억하느냐? 어쩔 때 오버플로우가 일어나느냐? Top이 n보다 클 때 오버플로우가 일어난다. 그죠? Top point로서 공간을 준비한 다음에 데이터를 이렇게 넣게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데이터가 삭제가 될 때는 어떤 알고리즘으로 이루어질까 보는 겁니다. 데이터를 지워볼까요? 네. 자, 현재 top point는 삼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지워요. 그럼 얘 지우죠? 네, 그럼 top point는 어때? 이로 떨어지죠. 자, 이거 지워요. 네, top point 이로 떨어지죠. 됐죠? 그 다음 또 얘 지워요. 네, 그럼 top point 어, 영으로 떨어지게 되죠. 됐죠? 이제 top point가 뭐예요? 영이에요.
Top이 영이면 더 이상 지울 거 있나요? 없어요. 언더플로우가 발생이 된다라는 거죠. 만약에 top point가 영이 아니라면 어떠세요? 네, 계속해서 어, 데이터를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데이터를 삭제하면 되겠죠? 그리고 top은 top 마이너스 일을 해가는 거죠. 이건 삭제하는 겁니다. 삭제. 네. 삭제를 하고 top point를 하나씩 감소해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기억을 할 것은 언더플로우는 어쩔 때 생긴다? Top이 영일 때 생긴다. 삭제를 할 때마다 top point는 일씩 감소한다. 삽입을 할 때마다 top point는 어때요? 일씩 증가한다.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네, 되겠죠. 자, 여기까지 우리가 스택 구조까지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스택을 이용한 수식 계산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